아, 그 구름 멍멍이님 이제 통화 상태 좀 괜찮으실까요? 웃으시는 거 보니까 지금 상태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다시 하려니까 하하하 한숨부터 나와. 자, 그래도 이제 더 이상 기다려드릴 수 없음. 자, 들어오세요. 마이크 열어 빨리. 빨리 마이크를 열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누구냐? 왜 속삭여? 아, 힘들어. 왜 속삭여? 그냥 얘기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이거 ASMR임? <laughs> 자, 괜찮아?
아니,
호흡 괜찮아?
<laughs>
<laughs> 물어보니까 다시 숨차기 시작했어? 구급차!
아니, 괜찮아요.
예, 괜찮아, 괜찮아. 그래, 그래. 이렇게. 뭐, 무슨, 이게 뭐라고, 무슨, 그렇게, 에? 혹시 저를 개인적으로 알거나 그러신 분은 아니시죠?
아니, 아니, 몰라요, 몰라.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당신을. 몰라, 몰라. 이씨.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아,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예.
그, 저, 아, <laughs>
어떻게 하냐면, 안녕하세요. 구름 멍멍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시작.
안녕하세요. 그, 07년생 구름멍멍이라고 합니다.
07년생이라고. <laughs> 잠깐만.
네,
07년생이라고.
네.
빨리 계산해봐. 지금 몇 살이야, 그러면.
17이에요. 17.
고1.
네.
고1. 여기 이렇게 응애들이 많니? 구름멍멍이님도 어리고.
아, 애기 아니에요. 아, 2년 뒤면 성인.
저기요. <laughs> 2년 뒤에 어른이라고?
아, 20살이면은 이제 다 큰 거 아닌가요?
20살 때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생각인 것 같아. 난 아직도 내가 덜 큰 것 같아, 니마.
아, 아,
내가 20살이면 나는 기저귀 차고 다니라 그래도 차고 다니겠어. <laughs> 내가 20살이 돌아갈 수 있다면 기저귀 차고 다니라 그러면 오케이! 내가 20살로 갈 수만 있다면 기저귀 콜! <laughs> 이러고 다니고 넘어간다. 혹시 저희 방송은 어떻게 보시게 되신 거예요?
네. 그 저채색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탐방을 이제 이게 쭉 스크롤을 내리다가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들어와 봤는데 이제 그 정보란에 있잖아요.
음. <laughs> 네네네.
정보란 쭉 내렸는데 성우시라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어? 어?
음.
어? 뭐야? 왜? 이러면서
성우라는 물론 재미있는 그 특이한 이력도 있긴 하지만 어떤 점이 좀 재밌으셔가지고 우리 또 방송 이렇게 꾸준히 봐주신 걸까요?
아니 성우 그, 아, 잠시만요. 말이,
진짜 침착해. 괜찮아. 천천히 하셔도 돼요.
트위치에 그 성우라시는 분은 많이 봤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가 코난이거든요.
네네. 음. 아, 그랬구나.
그래서, 예, 그래서, 와, 코난 성우시라고?
아.
게다가 오키야 스바루? 난 여기에 뼈를 묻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아, 코난 팬이셨구나. 아이, 그럼 또 못 참지.
네, 네.
나 오늘 코난 녹음하고 왔어. 오키야스바루 녹음하고 왔어.
네.
그 이번에 극장판도 혹시 보셨어요?
아, 봤죠.
흑철의 어영.
8번 봤어요.
뭐라고요?
8번. 너무 재밌어서 8번을. 네.
근데 그렇게 재밌었어요.
네. 한 번 보고, 아, 한 번 더 봐야지 하고 다음 거 예약하고, 그 다음에 다음 날에 와서 또 예약하고 막 이래서 그렇게 보다 보니까 8번을.
와. 어, 야, 어. 와, 거의 돌림, 회전문이셨네요, 회전문.
네.
사실, 그, 이번에 흑철의 여행에선 거의 설명서거든요. <laughs> 초반에,
아, 그 핑가 그 해주는, 알려주는.
네네, 초반에 그냥 이렇게, 유로폴 사건 얘기만 전화로 이렇게 전달하고 끝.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더 이상 안 나와요. 거의 그냥 설명서 수준이거든요. 부품이 부품.
그죠, 그죠.
네, 그런 거였는데, 그걸 바로 인정해버리면 어떡해. 아니에요.
아, 아니요.
중요한 역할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빨리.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작! 어떻게.
아니에요. 아, 중요한 역할이죠.
음. 아, 그렇지, 그렇지.
하하하.
아, 웃어?
아니, 아니.
우리 구무멍멍이님, 그 떨리고 되게 어려운데도 이렇게 저기 함께 전화데이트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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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우리 앞으로도 방송 계속 재밌게 봐주실 거죠?
네, 네.
음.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마이크 껐어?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빨리 한마디.
다.
하? 끊었어. <laughs> 도망갔다. 도망갔다. <laughs> 기절하신 거 아니? <laughs> 마지막 한마디 하랬더니 바로 하, 하 이랬더니 죽었어. 죽었다. 구루마구님 살아있으면 채팅이라도 좀 쳐봐봐. 빨리 살아있으면 채팅 쳐. 우리 걱정한다. 아, 웃겨. 아, 고1. 아, 나 진짜 앞으로 2년 뒤면 어른이라고 <laughs> 삼촌이 죽였어. 그 장난이 심한 거 아니오?
어,
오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도 왜 목소리가 복숭아 푸딩도 그렇고 이분도 왜 목소리가 다 귀엽지? 왜? 저 먼저 그럼 여쭤볼게요. 실례지만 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중2요.
또 이쪽도 또 조카네. 아우, 나 진짜 리얼 조카네. 아우, 머리 아파.
아, 뭐, I에서 E로 바꿀까요?
예? I에서 E라고 바꾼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아, 제가 지금 I인 상태여서 E로 바꿀 수 있긴 한데,
네네네. 뭐야, 성격을 막 내 마음대로 막 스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아, 지금 밤이야, 지금 I 모드 상태여서.
아, 밤이라서 I 모드 상태라서. 야, 이게 대단한 분을 만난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야, 멋있다. 억텐으로, 아니, 편한 대로 하세요. 저는 상관없어요. I여도 좋고, E여도 좋고. 제가 방금 전에 극 I이신 분이랑 통화하는 것도 들으셨죠?
네.
네네네. 그래도 다 재미있게 방송할 수 있어요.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세요. E가 편하시면 E로 하시고, I가 편하시면 I신 대로 하고, 어떤 게 편하시겠어요?
저는 상관이 없어서 그냥 그, 뭐, 그냥 마음대로 할게요.
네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제가.
나는 우리 그 복숭아 푸딩님을 I나 E의 그 딱 두 가지 분류로 쪼개는 그런 단순한 그 사람으로 보고 싶지 않아요. 저희 방송 혹시 어떻게 들어오시게 됐어요?
아, 그, 먹이업 있잖아요. 그, 트위치 때 보면서 그 트위치 보고 했는데 아래에 고양이 사진 있고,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 해서 들어가 봤는데,
유튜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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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뭐, 식기 대장 성우라고 적혀 있어서, 혹시 그 원신의 그 식기 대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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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어?
이렇게 생각해서 한번 쳐봤는데 진짜여서, 근데 영상 이렇게 점점 보니까 재밌어서 계속 보고 있었어요.
네네. 아, 네. 아, 그러셨어요. 저기 채팅창들 좀 조용히 하세요. 아니, 내가 룰렛을 돌려서 사람을 뽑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고, 어? 조카들이 뽑혔는데 날 보고 어떡하라고. 아니, 참네. 룰렛이 남자를 뭐 무시한 것도 아니고 그건 그냥 랜덤이잖아. 아, 나 진짜. 대기방에 저 지금 매니저들 대기하고 있는 거 뭐니? <laughs> 잠깐만. 매니저들 지금 당당히 저기에 지금 자리하고 대기하고 있는 건 뭐임? 어? 얼마나 또, 어, <laughs> 아, 일단 우리 복숭아 푸딩님과 대화 마저 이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지인들한테도, 이런 방송이 있는데 재밌다? 뭐 이렇게 얘기해 본 적 혹시 있어요?
아, 이게 좀 제가 친구 한 명 있는데 유입시켜서 지금 try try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아, 근데 아직은 좀 말하기엔 좀 그러니까 지금은 천천히 이렇게 계속 유비 좀 이렇게 핥고 천천히 말해주려고요.
네. 네네네.
<laughs> Try try 했어요?
저도 이렇게, 네, 성공했어요.
아, 아, 고맙다. 이렇게 또 한 명씩, 원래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이 지금 우리 시청자가 한 지금 뭐 한 60분, 70분 이렇게 되는데, 어? 이 사람들이 한 명씩만 데리고 와도, 어? 벌써 140명이 되는 거야. 우리 복숭아 푸딩님 같은 분들이 다 하나씩 하나씩 힘내주는 게 저희 방송 성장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아, 아, 아유, 무슨 말씀을요, 무슨 말씀을요.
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아, 가끔 웃으세요? 제 방송 보시면서?
네.
자주 웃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laughs>
어떨 때가 제일 재밌어요?
삼촌이 뭐 사학할 때?
<laughs> 내가 <laughs> 이거 할 때?
네. <laughs> 아니면 이 채팅 쓰시는 분들도 뭔가 저를 웃기게 해주셔서 너무 좋아요.
아, 네. 네. 어. 그러니까 사실 시청자가 제일 웃겨.
맞죠?
<laughs> 시청자가 주접 떨고 나 때리고 뭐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오만 난장을 치면서 솔직히 제일 웃겨. 아, 나 진짜. 이 삼촌한테 또 뭐 꼭 하고 싶은 얘기나 아니면 뭐 바라고 싶은 거 있을까요?
뭐, 뭐 시간 지나면 먹이업들 다 만나겠죠?
네네. 뭐 글쎄요. 모기업을 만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안 만날 수도 있고 글쎄요. 잘 그건 모르겠죠. 근데 왜요? 모기업 만나면 뭐가 좋을까요?
제가 추천 하나 할까요?
어, 뭐요, 뭐요? 뭐 추천해 주실 건데요?
은유님, 유은유님 아시나요?
류은유님이요?
네.
네네네네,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어요.
제발 합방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발.
<laughs> 류은유님이랑요?
네, <laughs> 제발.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저 은유님 팬이어서.
아, 류은유님 팬이시구나.
네.
아, 제가 그 류은유님하고 접촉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네네네네.
아, 그래요?
그 어른들의 사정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 뭐 이제 사정.
아, 그렇죠.
어어어. 그래서 제가 먼저 당연히 제가 이제 아직은 학고니까 먼저 한번 그 연락을 먼저 드렸었고 또 이 대기업 쪽에서는 여러 가지 어른들의 사정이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 네네네. 그래서 조금 뭐 그거 안 됐는데 제가 또 좀 더 커지고, 응? 우리 복숭아 푸딩님이 또 도와주시고 그래서 제가 하루하루 하루하루 커가는 먹이업이 되어가는 상황에서 예, 제가 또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류은유님과 꼭 합방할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에?
그러면 저, 그럼 삼촌 핥아도 되는 거죠? 허락 받은 거죠, 저는?
저기 <laughs> 잠깐만요. 아니 그, 아니 잠깐만 그 아니 그게 여기서 그렇게 연결될 부분이 아니거든요, 아가야?
받은 거예요. 방금 말씀하신 거.
아가야. 그 부분 아니 그 아니 그 류은희님과 합방 얘기해서 갑자기 나를 할는 것 쪽으로 갑자기 급발진하는 게 지금 뭐가
왜요? 안 돼요? 왜요? 빨리, 빨리 이렇게 커져야죠, 빨리.
그 문 그러니까 그게 그 어린이가 핥는다고 해서 내가 빨리 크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뭐 성장 촉진제도 아니고
걱정 마요.
<laughs> 네.
여기는 오픈 월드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오픈 월드니까요. 네, 제가, 열심히 제가 한번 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복숭아 푸딩님 실망시키지 않도록 제가 류은유님 앞에서 당당하게 제가 우리 합방을 할 수 있는 그런 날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어, 제발 인기 많아지기를 바랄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오, 진짜 고맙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 내가 진짜 열심히 할게요, 푸딩님아.
네.
<laughs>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오늘 늦은 밤까지 전화 연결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좋은.
<laughs> 네, 좋은 하루 될게요. 좋은 하고 끝났어. <laughs> 좋은 하고 끝났어. <laughs> 뭔가 얘기를 하려다 좋은 뚝. <laughs> 아니, 왜 자꾸 죽였대? 아니야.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웃겨. 아, 오늘 1주년이라서 좀 더 길게 해도 돼요. 24분 안에 안 끝내도 돼요. 아, 그러셨어요?
한 2달 됐는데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한 건 한 달 반 정도 됐어요.
아, 그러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 어디 경상도 쪽에서 이제 들으셨나 봐요.
어,
<laughs> 숨기려 하지 마세요. 얼마나 멋진 방언이고. 자, 우리 매니저들이 또 할 얘기가 또 있나 봐요. 우리 매니저들이랑. 에.
갑자기 끌어올려요.
아, 에? 너 왜 짜증부터 내, 이씨. 야, 너, 이씨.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이 전화하자마자
아.